오늘은 일요일이죠. 일요일에는 미라클 모닝을 하지 않아요. 일요일에는 미라클 모닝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월, 화, 수, 목, 금만 아침 기상을 하고 토요일까지는 그래도 업무들과 일을 배정을 해놓고 일요일은 왕창 쉬는 날이에요. 근데 오늘도 일은 해야 될 게 하나 있긴 있는데 오늘은 몇 도야? <clears throat> 영하 2도. 아니 영하 4도. 춥네. 오늘은 사실 등산을 다녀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영하 4도인데 그래도 높은 산은 아니고 익산에 제가 한 번도 안 가본 산이 있는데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요. 운동 겸. 러닝은 어제 아침에는 러닝을 했는데 너무 추운 날에는 또 옷이 너무 두꺼워서 러닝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뛰다 보면 옷이 너무 두꺼워서 벗어 던져야 되는데 너무 벗을 옷이 많아. 하여튼 그래서 오늘은 등산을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등산 갔다가 마트 갔다가 집에 와서 수업 자료 하나 더 만들 게 있어서 그거 하고 네, 그렇게 할 거예요. 오늘은 미라클 모닝이 없는 일요일 하루의 브이로그입니다. 어머, 내 손이 너무 작게 귀엽잖아? 작게 보이잖아? <laughs> 제가 손이 엄청 크거든요. 저는 저보다 아직 손 큰 여자를 못 봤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생기니까 아주 작고 귀엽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슬슬 일어나서 요거트 하나 먹고 BCAA 하나 타서 갈까? 일어나서 요거트 하나 먹고 등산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를 되게 좋아해요. 내가 저 공간에 있으기엔 느낌이 어떨까? 나는 아프리카에 맨손으로 이렇게 떨고 놔도
와! 뭐야, 그럼 생면을 왜 시켰어요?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남극 90도에 와 있습니다. 세상을 다 가진 느낌. 세상 중심에 제가 서 있습니다.
1년을 가리라고.
계속 하고 싶습니다.
갑작스러웠기도 했거든요. 은퇴를 생각하게 된 동기가 있으신지?
제가 이제 올해 이제 무릎 부상으로 한 3개월 정도 장기 이탈을 해 있었을 때, 좀 정신적으로 많이 조급해하고 있구나. 몸이 아픈 것은 참을 수 있어도.
산으로 가봅시다. BCAA까지 준비해서 가긴 하는데 그 산이 그렇게 안 높은 산인 것 같기도 하고 이것까지 안 가져가도 <laughs> 되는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일단 그냥 물 겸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선물 받은 BCAA 게시예요. 그러면은 산으로 가볼까요? 제가 아직 등산화가 없어서 러닝화를 신고 갑니다. 지금 함라산에 가고 있는데 익산.
300m 앞 용산 사거리 교차로에서 서천, 웅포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 용산 사거리가 서울 용산구가 아니고요. <laughs> 익산에 있는, 물론 저도 좀 처음 와보는 길인데 엄청 시골길로 오는데 처음 가보는 산이거든요. 근데 시골길 꼴짝꼴짝 가는 재밌네요. 저희 집에서 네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저희 집에서 한 20km 정도 살짝 살살 드라이브 살짝 하고요. 지금 5km 남았는데, 그리고 길이 꼴짝이꼴짝이 막 시골길이어서 일단 풍경이 재밌네요. 지금 완전 시골이죠. 원래 저는 저 익산에서 등산 가면 익산 미륵산이라는 곳을 가는데, 익산에는 미륵산밖에 없는, 갈 만한 데가 없는 줄 알았는데 친구가 함라산 괜찮다고, 미륵산이 좀 힘든 산이거든요. 악산이거든요. 근데 미륵산보다 조금 쉽고 딱 놀맵놀맵 갔다 오기 좋다고 해서 지금 가보고 있는데 20km 생각보다 조금 거리가 있는데 그냥 적당하게 드라이브 하면서 갈 만한 거리예요. 제가 올해는 등산을 좀 해볼 계획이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등산을 좀 많이 다니려고 혼자서, 그래서 지금 저희가 혼자서 등산 가는 첫 제가 맨날 뛰는 뒷산은 완전 산이라고 하기 애매한 정도의 언덕이거든요. 동산. <laughs> 그래서 올해는 혼자서 등산을 좀 여러 군데 다닐 예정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등산 브이로그도 할 거라는 거죠. <laughs> 지금 아빠한테 생일 선물로 등산화를 선물 받기로 했거든요. 근데 아직 못 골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러닝화를 신고 가고 그 정도 등산화까지만 뻗쳐 신고 갈 정도의 산이 아닌 것 같아요. 친구한테 들어보니까. 그래가지고 함라면 왔네요. 지금 함라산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날씨는 지금 자동차 역으로는 영하 1도 찍혀 있는데 이 영하 1도 정도면 할만합니다.
500m 앞 탑고지 4터널입니다.
운동이. 네, 혼자서 이 노래 들으면서 천천히 싸복싸복 맑은 공기도 마시면서 올라갔다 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정상에서 계란 2개 까먹고 내려오려고요. 아, 여기 함라산 황토가든 여기 유명한 데인데 여기가 이게 여기구나. 오, 좋아. 산 이제 흘러가는 대로 너란 존재는
500m 앞 300m 앞 송천 사거리 교차로에서 웅포 방면 좌회전입니다.
어디 어디? 여기? 네가 내게 그랬듯이 할 수 없잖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나만 가? 나만 가는 거야 오늘 등산?
500m 앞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네, 목적지가 왔어요. 널 사랑할 수 없고 미워해야 널 위해.
300m 앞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오, 주차장 여기야? 너무 쬐깜인데? 쬐깜, 쬐깜, 쬐깜?
안내를 종료합니다.
산을 어디로 올라가는지도 모르겠는데? 처음부터 존재는 내겐 없었어. 듯이 미안해 이렇게밖에 할 수 없잖니. 도착! 아, 오늘 아주 꿀날씨예요, 꿀날씨. BCAA 부스터를 한 모금 마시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널 사랑할 수 없고. 가방은 요거는 저번에 작년에 했던 버추얼 런에서 선물로 줬던 거예요. 요거 알맞을 것 같아요? 부질없다. 아, 날씨 기가 막히네. 아.
처음 오는 산이라 입구를 모르겠는데 저기 내려오는 분이 있어. 저길로 가면 되겠죠? 여긴가 보다. 아니 근데 귀 시렵네? 비닐을 쓰고 왔어야 되나 보다. 얼른 땀내서 가면 안 시렵겠죠? 물이 얼었어. 여기 물이 얼었어요. 사람도 오늘 추워서 안 나오셨나 봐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길이 잘 닦여 있네? 뛰어도 되겠는, 뛰어도 될 정도로 길이 잘 닦여 있어요. 이봐. 이것이 바로 트레일 러닝? 하지만 어머, 나 애플워치 하이킹도 안 켰잖아. 됐다. 다시 트레일 러닝? 하지만 100m도 안 가서 멈출 것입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릴 거지만 인생의 목표가 예전부터 목표가 철인 3종을 꼭 완주를 해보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근데 제가 수영을 안 배웠기 때문에 저희 지금 동네에 수영장을 짓고 있어서 거기가 지어지면 수영도 배울 예정이고 올해는 러닝을 좀 더 다듬을 예정이에요. 그렇게 하면서 지구력도 키우기 위해 등산도 좀 열심히 하고 해서 안 될 것 같긴 한데 30 즈음에 만 30째 30 즈음에 철인 3종을 한번 완주해보는 게 제가 인생 목표입니다. 그러려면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등산 주말에 등산 많이 다닐 거예요, 올해는. 근데 사람 진짜 한 명도 없다, 좋다.
이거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heimish 마스크 아주 운동할 때 잘 쓰고 있어요. 혹시 등산 갔다가 저 만나시면 제 트렁크에 항상 품고 다니기 때문에 드릴게요, 선물로. 근데 저는 주로 전라북도에 있는 산들을 다닐 예정입니다. 사람도 없고 좀 천천히 힐링하면서 가볼까 봐요. 제가 항상 늘 등산을 가면 뭔가 제가 그 러닝을 할 때 페이스 이런 거 기록 보면서 러닝하다 보니까 등산할 때도 막 올라가서 풍경도 못 보고 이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 버릇도 좀 고치고 천천히. 이게 산이 아니고 그냥 길이야. 여기 언덕 올라왔더니 멧돼지 출몰 예상지요. 첫걸이 뒷걸음 쳐서 시야에서 벗어나니 높은 곳으로 나무. 내가 지금 어디야? 산 아래 땅이 있고 땅 위에 산이 있어. 그 땅이 힘이 두텁고 견고한 익산. 지금 어디야? 아니 여기가 가다 보니까 등산이 아니고 그냥 산책 코스인데? 그냥 동네 뒷산 느낌인데? <laughs> 그냥 계속 그렇게 잘 닦인 그냥 길이에요. 등산이 아닌데? 나 BCAA까지 보고 챙겨봤는데? 그냥 그런데? 그냥 산책인데? 비로소 시작인 걸까요? 지금 계속 이런 산책길이어서 너무 당황했어. 갑자기 정상이 됐어.
이 산에서 먹으려고 계란을 2개를 챙겨왔는데 2개를 다 먹을 정도의 운동이 아니라서 제가 오늘 러닝화를 신고 온 이유가 있었나 봐요. 산이 이럴 줄 몰랐지만 내려가서 트랙 가서 러닝을 좀 해야 그래도 오늘의 운동이 채워질 것 같습니다. 지금 내려가는 길인데 그냥 동네 뒷산이네요. <laughs> 내려왔는데 잘못 내려왔어요. 내가 내 차가 있는 데가 아니고 다른 데로 내려왔어. <laughs> 자, 이 제 주차된 데를 찾으러 가는데 이게 진짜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어디야? 제가 지금 반대로 내려왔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여기 등산하러 올 때 지났던 통로로 옆으로 왔어요. 오, 좋아. 산. 그러면 여기서 해서 좌회전에 들어가면 있다는 거니까 여기서 거기까지 뛰어가는 걸로 러닝을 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참 <laughs> 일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만 어쨌든 여기 오늘 함라산에 와서 운동을 다 하고 가겠네요. <laughs> 지금 이제 러닝 페이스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맞겠지? 한 2km 안 나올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강이 얼었어요. 와, 저는 아까 제가 왔던 차로 가는 길로 맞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강 옆을 뛰고 있어요. 제가 하고 싶은 게 한강 러닝인데 지금 금강 러닝을 하고 있어요. 지금 800m. 근데 여기 바로인 것 같은데? 찾아왔어요. 여기가 제가 차 지금 제 차 보이는데 뛴 김에 좀 더 뛰고 거리를 채우고 오겠습니다.
27초 거리
딱 1km 되네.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5분 27.
여기 가서 찍고 올게요. 거리를 좀.
2.84. 진짜 다 왔어요. 주차장이 보입니다. 차가 보여.
시간 7분 15초, 거리 3km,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5분 45초.
계란 하나 지금 먹어도 되겠죠? 아까 산 내려오면서 트랙 가서 3km 뛰겠다고 했는데 산을 잘못 내려오는 바람에 그래도 이 주변에서 3km를 채웠네요. 그래서 원래 러닝하고 이 계란을 먹으려고 했는데 러닝 어쨌든 다 했으니까 지금 먹고 지금 1시 34분 이거 먹고 저기 마트를 좀 가서 장을 볼 겁니다. 또 다음 주 미라클 모닝 하기 위해서 아침밥들을 아침에 일어나서 먹을 거를 사러 갈 거예요. 맛있어. 저 계란 안 좋아하는데 나이 먹을수록 계란이 맛있네요. 손을 닦고 계란을 먹었어야 되는데 괜찮아. 계란 껍질 잡고 먹었으니까. 오늘도 여름을 했고 등산 별로였지만 코스가 천이 별로였지만 그래도 바로 얼떨결에 러닝까지 다 했으므로 이 계란을 챙겨오고 BCAA를 타온 만큼의 운동을 해야만 했어요. <laughs> 시작. 이마트. 저는 이마트가 좋아요. 노래 들으면서 신나게 가면 됩니다.
안내를 시작합니다.
2도네. 덥네. 출발해볼까요? 아까는 엉뚜를 틀고 왔는데 지금은 창문을 열고 가면 더워.
잠시 후 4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네. 아, 시원해.
500m 앞 우회전입니다.
네. 시원해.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네.
안전운전하십시오.
네, 언니.
터널입니다.
아.
무조건 다 주자. 많이. 재료 남김없이. 어차피 또 잘라야 돼.